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오 쪽에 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지혜로운 자는 물질, 명예, 힘 등이 자신의 왕이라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라고 선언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자들이 지혜 있는 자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물질과 명예와 힘은 우리의 인생에서 평안, 편안함을 허락해 줍니다. 그러나 영원한 만족을 해결해 주지 못하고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주지 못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물질과 명예와 힘이 있으면 얼마나 편리한 인생을 살아가는지 요즘 새삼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그러함에도 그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아는 자들이라면 물질과 명예와 힘을 가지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인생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고 계시냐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기쁨이요 소망인지 모릅니다. 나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만 한다면 이 땅의 삶이 혹여 물질이 없고 명예가 없고 힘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살아갈 영원한 나라가 주어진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땅에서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가. 물질이 없음에도, 명예가 없음에도, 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영원한 그 나라가 주어짐이 복되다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의 것으로 왕을 삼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허락하신 누구를요? 하나님을 왕으로 삼는 그런 왕으로 섬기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그 하나님을 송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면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무엇과 무엇이 있냐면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고 말해줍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귀한 보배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보물을 뜻하게 됩니다. 기름은 앞선 십칠 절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부와 번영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 있는 자의 집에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는 것은 그 지혜로운 자가 얼마나 성실하고 지혜롭게 경제생활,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얼마나 잘 쓰고 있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미련한 자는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는 자입니까? 삼켜버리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삼켜버린 자의 뜻은 무엇이냐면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다라고 하는 뜻으로 현재의 즐거움만을 바라보며 무분별하게 소비하고 탕진하는 자들입니다. 굶주린 사람 앞에 음식을 순식간에 먹어치우는 그런 장면을 통하여 개걸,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는 이 장면을 통해서 이 미련한 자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물질을 취하는 인생이 왜 물질을 취하려고 하십니까? 우리의 인생에 성실하며 지혜롭게 경제생활을 해야 하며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보배와 기름을 허락해 주십니다. 많은 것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을 통하여 또 여러 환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물질과 환경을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축복을 누리며 나아가는 자의 모습은 미련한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 자신의 만족을 위해 삼켜버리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로 축적해서 어떤 것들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향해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물질을 사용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물질을 흘려보내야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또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자임을 이십일 절을 통하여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일 절은 지혜로운 자의 삶은 공의와 사, 공의, 공의와 인자를 따라가 살아갈 때 무엇을 얻게 되냐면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게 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실 때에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주신다고 말하고 있냐면 채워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삼 절에도 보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여기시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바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인데 이것이 먼저 구해야 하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인내와 관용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래야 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이웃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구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일들을, 일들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인생에게 무엇을 허락해 주시냐면 영원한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허락해 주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들만 믿고 살아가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먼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임을 기억해야 하고 그, 그렇게 그 이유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으로 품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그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삶 속에서 많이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가지고 풍성한 것들을 취하려 나아가려 할 때에 거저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귀하게 여겨주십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높이고 송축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 용사의 성벽에 올라간다고 말하고 있, 있는데 앞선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경건한 지혜자는 자신의 힘과 무기와 전략으로 성을 지키는 용사의, 용사의 모습에서 용사의 성벽을 올라가 뚫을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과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용사의 성벽을 뚫을 수 있는 자, 바로 그러한 자가 지혜로운 자인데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 가장 견고한 것을 표현하는 것인데 이러한 이 견고한 것을 무너뜨리는 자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힘의 논리에 의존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힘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영원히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악한 것들로 인하여 힘으로 우리에게 나아오는 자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 하나님으로만 만족해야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우리의 인생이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의 인생이 좌지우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지혜로운 자는 뚫지 못할 성벽이 없고 넘어서지 못하는 장벽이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성벽으로 또한 장벽으로 넘어져 쓰러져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힘에 여러 가지의 환경에 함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허락해달라고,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인생 속에 살아갈 때에 오늘 이 성벽을 무너뜨리고 장벽을 무너뜨리고 나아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할 때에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게 되고 이 교회를 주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힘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사람의 힘과 명예와 물질만 바라보는데 우리는 그러한 인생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기에 도대체 너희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귀한 인생으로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서 너는 어떻게 이러한 인생으로 나아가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우리에게 우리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런데 반대로 질문을 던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해야 하고 우리의 교회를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한 인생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인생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입과 혀를 지키고 나아갑니다. 그러한 자의 모습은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할 수 있다고 말해주는데 앞선 장에서도 입과 혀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 십삼 장 삼 절에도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입과 혀를 나아갈 때 조금만 이야기하다 보면 우리의 삶을 부풀려서 우리의 인생을 자랑하고 교만함으로 오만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입술을 지켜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우리의 입에, 우리의 입술에 이러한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문을 지켜달라고 할 때에 우리의 인생 속에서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세상의 사람들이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자랑이 아닌 하나님을 자랑하는 우리의 입과 입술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지혜로운 자의 삶은 무엇과 관련이 있어야 되냐면 물질과 명예와 힘이 아닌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며 나아갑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하나님을 닮아 공의와 정의를 따라갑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자의 모습은 사람의 힘의 논리에 의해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할 때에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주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전도 아닙니까? 무엇이 전도입니까? 이 땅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과연 저러한 삶이 복되고 아름답구나, 힘겹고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저의 인생이, 저들의 인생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으로 품고 살아가는 저의, 저들의 삶이 과연 행복한 삶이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전도 아닙니까? 성도님 여러분, 지혜로운 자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환경이 어렵고 버거워도 힘의 논리에 지배되어지는 세상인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 속에 환경을 주관하시고 힘의 논리가 아닌 은혜를 부어주시는 우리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선포하고 영원히 주의 이름만 송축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